저거 야, 다 찾았다고 저거 네 개고 아까 이틀은 저기서 한 개 찾았어. 가자.
몇 개, 몇 개 남은 건데? 몇 개 남은 건데?
앞에서 해! 올려 올려! 아, 진서 가! Good! 다시 다시 바짝! 야, 재구야, 서 있지 마! 압박해!
형 왜 저기다 안 찍어요?
자기 애들 짐이 너무 많아. 이따 찍다 보면 애들 막 올라와가지고 일 쿼터만 여기서 찍고.
아, 여기 좀 의자 좀 사줘야겠다. 테니스 의자.
아니야, 아니야, 상관없어.
이런 거 좀,
앉아있으면 나태해져서 안 돼.
이런 거 좀 확보해 주시면 참.
아, 쉽지 않아요. <laughs>
와, 어, 잘한다요. 어, 무슨 에이아이 같이 따라가.
아니야.
어?
아니, 놓칠 때 많아. 근데 보다 보면은.
아, 잘한다. 이쪽 친구들이 용병이 많은데 요즘 몇 명을 좀 흡수해서 한번 건의를 해봐야겠다.
아,
같이 하자고.
괜찮지.
이쪽 친구 다 잘하니까.
여기, 아, 이게 뭐,
용병 말고 일부 있는 사람들 위주로.
체력들이 다 좋으니까.
어, 기름기도 좋고. 아, 저 친구가 이쪽구나. 컴플레 있는 분은 아닌가?
모르겠어. 아예, 아예 모르겠어, 여기는.
축구해 보니까 알 것 같아. 체형이 맞네. 나 안 척해야겠다. 스카우트 한번. <laughs>
그러니까 빨리 안 나오네? 빨리 안 나와.
홀릭은 자주 뛴대요.
아, 그 우리랑 안 잡는 거야, 이제?
아, 우리가 그러니까 우린 시월까지 잡혀 있잖아요, 거의.
아,
그러니까 모든 팀이 우리랑 하려고 하잖아. 응? 경기 잡기 쉬운 팀 우리.
아, 그치, 그치.
<laughs>
이미지를 빨리 바꿔줘야 돼.
아, 쉽지 않아.
이미지를 빨리 바꿔줘야 돼.
내, 내 장기 말대로. 아, 멋있어요.
집중해, 집중해! 볼 받아줘! 어, 여기 뭐 좀 많은데?
학원인 줄 알겠다. 아, 지금 가만 놔두면 안 되는데. 사이.
형, 형 업사이드였다.
예, 아니 저기 시- 심판은 몇 번 봤잖아요.
근데 이게 또 주축의 농인지 또.
어제 자체 못 봐요. 진짜 볼 수가 없어.
볼 수가 없어.
응.
부심, 이게 제군회처럼 부심이 있어야 돼.
왜 눈보다 공이 훨씬 빠르니까 부심이 있어야 돼.
그게 진짜 명확한 거 아니면 잘 안 놀리게 되지.
예.
공중이 아니야.
아, 아니, 아니면 그 포백 수비 네 명이 다 동시에 손들어야 돼. <laughs> 그러면 오프사이드야.
아, 근데 그것도 근데 좀 난 좀 반대야.
아, 그렇긴 하죠.
그냥 어필은 할 수 있는데 자기가 무슨 막 뭐 다 심판이야.
예.
여러 명 다.
좀 그런 성향 분도 있으면 좀 불편하긴 하지. 심판하는 사람들. 근데 우리는 또 착해서. 어? 사람이 씨. 갑자기 사람이 없다. 아, 그래서 바로 뺏겨버려. 아, 성호 형 씨. 지성파네.
아, 저 미끄러져서 살았다.
미끄러진 거예요?
아, 미끄러졌어.
맨손 맞이 거 아니야? 성준이 형 그래도 너무 테토남 아니야?
아, 그러니까.
<laughs> 그래도 좀.
이게 이거 한번 해주세요.
예. 아, 이게 노래 나오면 저작권 걸리는데, 씨.
아, 그래?
예. 올라가는데 오- 오- 오래 걸려요, 올릴 때. 저작권, 오.
와, 저 그물이 있구나. 어, 씨.
어, 그러니까요. 아, 뭐야.
나, 나 위로 올라갈 줄 알았어.
풋살구장을 들어간 줄 알고. <laughs>
풋살장 위로. 와, 킥 좋아.
뭐야.
와.
야, 라인 정렬해, 홍준아 라인 정렬해. 어, 뒤에 끝까지 해야 돼. 네가 뺏겼잖아. 됐어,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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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너, 너 돌아, 돌아. 소유해, 소유해.
여기 아빠 오빠
컨트롤!
여기 앉을까?
태석이 형! 성게로 먹힐 거야.
시원이 삼촌 인사. 시원이 삼촌 인사. 안녕하세요.
몇, 몇 살이야?
올려, 올려,
이십삼 개월? 우리 애기 사 개월인데.
동현아, 너무 올라가지 마.
제가 지금
어, 아니야.
너무 올라가만 있지 마. 어,
저기 콘도 좋은 거 같아.
언젠가 진짜.
와.
나? 여기 끝나. 여덟 시 반.
내줘! 내려! 앞에서, 앞에서!
이 정도만 날씨는
어, 근데 모기가
참 잘하는
세우고 세팅!
포면 자동으로
쿠션.
나 이거 요즘에는 강아지 시작했고 그것도 중시하고 내년 시즌까지
용현아, 우리가 뒤에 커버해줘. 대학이 올라갔잖아. 그, 그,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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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무것도 안 한다.
지금 올라간 거야. 니도 알지? 내가 그때 올라가라 했다. 대학아, 뛰어! 너 센터백이다! 대학아, 더 내려, 더 내려. 대학이 더 내려. 라인까지 내려야지. 라인 맞추라니까. Good! 키퍼 줘, 키퍼 줘!
부담이 없으니까.
벌려, 용현 벌려. 여기 라인까지 벌려. 벌리라니까. 올라가지 말고 벌리라고. 용현아, good. 아, good. 오른발잡이. 오른발에 너무 아, 왼발잡이. 컨트롤하고, 컨트롤하고, 땅볼로 컨트롤해야지. 그래. 정확하게 줘, 정확하게. 다음인데. 아, 사이즈 뿌려라. 해석이 형 겼잖아.
아, 괜찮네. 십구 도 나왔어. 십구 도 나왔어.
어, good, 동현이 커버 good.
야, 매트 왜 안 잡냐, 니는?
어. 어. 승재? 아니? 승재야! 가이!
아, 이거 형한테 전화 왔어?
어, 페이스톡 왔는데?
여보세요? 어. 차키 나한테 있어? 어. 아유. 와. 아, 시원하네. 확실히 내 상에도 전화해볼게. 어. 계속 무조건 바싹 뛰면은
왜?
사, 상에 차 타고 왔는데. 어, 뭐 미안. 차키 나한테 있는데? 어. 나한테 있어, 나한테. 아, 가방에 넣어놨다. 아, 시동 껐어? 아, 도착해서 시동 도착한 거야? 아, 아 아니야. 그냥 그냥 가, 여보.
맛있어?
가서 그냥 선영이 끝나면 선영이 차 타고 그 가, 가져가도 돼. 선영이 집에 갈 거 아니야? 아니, 뭐 왔다가 다시 갈 수 있어? 많이 간 거 아니야? 야, 재혁아! 아, 그래? 어, 그 여보 편한 대로 상관없어. 가다가 귀찮으면 그냥 거기다 대고. 또 왔다 갔다가 다시 어. 시동 전에 나 핸드폰 줬어. 아, 진짜 차가 됐어. 십이 분? 그 다이내까지 몇 분 남았어? 아, 그래? 몇 시야? 아, 밥 안 먹어? 밥 안 먹었지 않아? 그러니까 만약에 그냥 다 어 잠깐만 잠깐만. 성환이 형 미안한데 아마 삼십 분 혹시 넘어서 사랑이가 올 수도 있거든 나 경기할 때. 아마 그 전에 올 거 같긴 한데 그때 그때 다시 말할까?
아니야, 잠깐만. 그, 그러면은 이거 끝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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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고.
알았어. 얘 차 씨발 차를?
야, 뭐야, 이거 지금 케이비 차차차에서 홈서비스. 씨, 뭐야, 이거.
홈서비스 있어. 여기 또
그래? 어이씨, 이거 뭐지?
개꿀이야?
아, 모르지. 될지 안 될지.
아니 되면
되면 개꿀이긴 하지.
맛있어?
아니, 맛있진 않아. 그냥 마이너스 밭에서 유일하게 플러스 보는 뭐.
아
야, 나 오삼공이 진짜 그때 너랑 같이 견적 보고 괜찮을 것 같다 했잖아. 야, 사고 났어, 그게.
사, 왜?
오천, 오천, 아니, 했어.
했으면?
갖고 왔잖아.
아 내려갔다고 지금?
오천이백 보고 사천팔백에 떠났는데 괜찮게 떠났잖아.
지금? 시세가? 아 그러니까, 약간 수출이 좀 안 나가니까 지금 내가 볼 때 애들이 다시 내수 가격으로 그거 하는 것 같아, 그지?
아, 그래가지고 나 지금 못 내리고 있잖아. 아, 아. 그래서 아, 이거 지금 빼면 뭐하냐 이런 소리 하고
아
졸라 마이너스야, 씨발. 한 사백 마이너스야, 지금.
나도 지금 테슬라 나도 그걸 났잖아.
너도 뭐, 더 못 내리는 거지?
아니 나 내리고 있어 그냥 계속. 그냥 몰라. 일단 팔아야 되니까.
아, 일단 팔, 팔아야 되니까.
한 번에 다 나가면 나도 감당 안 되지. 아쉬운 소리 해야지. 한 번에 다 안 나가니까 약간 빨리 벌고 빨리 팔고 이렇게 해야지.
빨리 벌 수가 없어, 근데.
어지러워.
그리고 형 다음 쿼터부터 저기서 찍어. 그 여기, 어, 여기, 여, 여기 누구한테 해야 돼.
아 그럼 이제 부탁하고 딴 분한테 해야 되네. 내가 말할게.
어우, 잘한다. 와, 골이다.
오.
저 딱 그림이 나오잖아, 골 그림이. 이 대 영.
이 대 일 아니야? 아 노골이야 그거?
뭐 아까 골 넣은 적 있어?
아까 넣었잖아.
누가?
아 안 넣었어? 몰라 몰라.
아니야, 아니야, 못 넣었어, 못 넣었어.
아, 못 들어, 못 들어.
일단은 어차피 몰라.
방법 없어. 그냥 뭐 차 떠야지.
비싼 거 안 해, 이제. 아, 그러면 이제 슬슬 비싼 거 하면 안 될 것 같아.
위험하게. 안 나가면 진짜 대가리가 제일 아프잖아. 왜냐면 이자가 감당이 안
이번에 카니발, 카니발도 괜찮게 팔았는데 재고에서 칠십만 원 나가지고 마이너스네.
힘들어 진짜. 아니 시험 키를 안 줬네 차에. 미치겠다 진짜. 아유 번거롭게 왔다 갔다.
야, 이걸 내가 가서 등록해야 돼?
몰라, 나 안 해봤어. 와.
빨리 올라와, 뭐해? 안 차려? 이거다, 용현아. 용현아, 너 힘드는 게 아니야. 반짝해야지.
발대가 발대가.
어.